저는 단 걸 좋아합니다. 탕후루 같은 거 말고 초코나 디저트류의 단맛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두바이 초콜릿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 영상 최초의 디저트 영상이 되겠습니다. 우선 초콜릿 먼저 녹이겠습니다. 초코펜도 같이 녹여주고, 왜 볼을 두 개 썼냐면 내가 나를 못 믿어서? 초콜릿에 물 들어가면 빼니까 방지 차원으로 볼 두 개를 썼지만 너무 귀찮아서 나를 믿어보기로 했습니다. 물기를 닦을 나를 믿으면 되는 거였거든요. 초콜릿은 다 녹았으니 이제 틀에 부어줄 건데요.
아이씨!
그래서 장갑을 끼고 진행하겠습니다.
이래도 뜨겁네, 씨!
그래서 장갑을 더 끼겠습니다. 이 장갑은 쓸모가 없었습니다.
어우씨!
작열통이 고통이 크다더니 틀린 말이 아닌가 봅니다.
아! 뜨거!
작업할 때 왜 목장갑을 쓰는지 알겠더군요. 아무튼 초코펜으로 장식을 마쳤다면 이제 중탕한 초콜릿을 부어 나머지를 채우겠습니다. 밑면을 채웠다면 가볍게 몇 번 떨궈줘서 공기층을 날리고 냉장고에 굳히는 사이 카다이프를 볶아주겠습니다. 는 사실 카다이프 품절에 재입고도 한참 멀어서 대체제인 미수아 건면으로 만들 겁니다. 아, 근데 지금은 얘도 품절이더라고요. 뭐 아무튼 팬에 버터 많이 녹여주고 겉면을 박살내서 부어줍니다. 그리고 약불에서 중약불로 천천히 볶아주면 되는데 주걱으로 안 뒤집혀서 팬 흔들어줬습니다. 근데 다들 만드는 과정은 알지 않나? 그러면 면이 오버쿡된 튀김 색깔 나왔으면 다 볶았으니 치우고 피스타치오 스프레드와 볶음면을 골고루 섞어주면 모든 준비는 끝! 은 아니고 이거 식혀주면 준비 끝입니다. 스프레드가 식었으면 아까 밑판만 있는 초코틀 위에 스프레드 잘 뿌려주고, 근데 저 틀은 너무 얇아서 잘 뿌려도 두껍게 뿌려져서 덜어내면서 평탄화를 거쳤습니다. 그리고 위에 초콜릿 바르고 가능한 면을 고르게 펴줬고, 이제 식히면 끝인데 이거 불안해서 접시 하나 받쳐서 굳혀줬습니다. 이런 과정들을 거쳐 만든 두바이초콜릿. 빠져나온 초콜릿은 부수고 모양만 잡아주면 되는데
자꾸 소리야 묻어!
칼로 하는 게 더 깔끔합니다. 아무튼 두바이초콜릿 완성입니다. 근데 날씨가 맞아서 자꾸 녹아요. 그리고 스프레드가 남아서 좀 더 만들겠습니다. 초코틀로 만드는 건 아까랑 같으니까 넘어가고, 다이소 일회용 김밥 상자입니다. 여기에 유산지를 모양 맞춰 깔아주고 초콜릿을 깔아서 굳혀주고, 이건 일회용 반찬컵입니다. 마찬가지로 밑면에 초콜릿을 발라줍니다. 초코틀이 없다고 초콜릿 못 만드는 건 아니잖아요. 아무튼 이것들도 굳혀주고 다 굳었으면 아까처럼 스프레드, 초콜릿 순으로 위에 올리고 굳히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두바이초콜릿 완성입니다. 어, 못생겼다. 예쁜 두바이초콜릿 완성입니다. 이제 초콜릿을 부셔보면 스프레드가 보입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런 맛이구나.
무진장 달아요. 바삭하고 달아요. 크런키보다는 덜 바삭해요. 씹다가 이에 낀 겉면이 짭짤합니다. 큰 놈도 쪼개서 보여주겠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유튜브 하면서 최초로 유행에 탑승 좀 해봤고, 찾아보니 다른 초콜릿도 있어서 해볼까 하다가 당뇨 올 것 같아서 그건 다음에 하겠습니다. 끝!